휴대폰을 장만하면 가장 먼저 하는 일, 바로 액정 보호 필름을 부착하는 거죠. 휴대폰은 고가의 제품인 만큼 제대로 보호해야 오래 쓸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지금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액정 보호 필름 얼마나 만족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기존의 액정 필름의 기능을 넘어 획기적인 제품을 개발한 기업이 있어 찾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보편적으로 항상 소지하고 다니는 필수품 중에서 고가의 제품을 꼽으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휴대폰을 선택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러한 고가의 휴대폰을 오랫동안 잘 사용하기 위해 우리는 다양한 액세서리를 구매해 휴대폰에 부착하게 되는데요. 저희 기업은 꾸준한 연구개발과 기술 혁신을 통해 휴대폰 액세서리 분야에서 많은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기존의 액정보호 필름을 뛰어넘는 새로운 제품을 선보이게 됐습니다.
개발은 곧 자신의 인생이라고 말하는 황성현 대표. 그는 2019년 창업과 동시에 초기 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 선정을 통해 휴대폰 액정보호 필름 시장에 진입했다. 충남경제진흥원의 2021 중장년 지원 사업에 선정, 올해에는 창업도약 패키지 지원 사업에 선정되는 등 국내 휴대폰 강화 필름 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
이번에 선보이게 된 제품은 원터치 5D 강화유리 필름입니다. 이 제품은 표면 경도가 10H로 스크래치와 외부에서 받는 충격으로부터 휴대폰을 완벽에 가깝게 보호할 수 있으며 99%에 가까운 높은 투과율로 필름 부착 후에도 휴대폰 화질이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다. 거기에 액정 베젤을 줄여서 가장자리가 곡면 형태로 된 휴대폰도 액정 전체를 보호할 수 있도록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눈부심 방지 공법으로 눈의 피로를 감소시켜주는 이들 제품, 화면의 굴절 없이 밝고 깨끗한 화면을 제공하여 집중도를 방해하지 않는다. 그리고 강한 충격으로 필름이 파손되는 경우에도 휴대폰 액정 유리 파편들이 날카롭게 쪼개져 2차 피해가 발생되는 상황을 방지하는 비산 방지 처리가 되어 있다.
액정보호 필름을 구입해서 혼자 붙이려다 보면 액정이 틀어지거나 기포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대리점이나 부착 전문점 가서 다시 부착하고 비용이 이중으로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저희는 일반인 남녀노소 누구든 쉽게 부착할 수 있는 원터치 키트를 출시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의 사용 방법은 먼저 원터치 키트 받침대를 휴대폰 후면에 장착한다. 그 다음 강화 유리 필름이 내장된 키트 상부를 휴대폰 액정에 맞춰 올려놓는다. 이후 상부 필름에 화살표 잡고 아래쪽 방향으로 당기면 정확한 위치에 부착할 수 있다. 그리고 원터치 키트는 강화 유리 필름을 부착하면서 생기는 이물질 및 액정 표면에 붙어있는 이물질까지도 완벽하게 제거해주며 단 2초 만에 기포 없이 깔끔하게 부착할 수 있다.
이들은 원터치 키트에 대한 특허 출원을 비롯해 곡면 보안 필름과 연신 필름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 등록도 완료한 상태인데요. 특히 최근에는 사용자가 꾸준히 늘고 있는 폴더블폰 관련 제품도 출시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조만간 폴더블 휴대폰 전용 사생활 보호 필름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23년 한 해 폴더블 폰 시장이 40에서 50%가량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폴더블 폰 사용자들을 위한 제품이 필요하겠다고 판단해 현재 개발을 진행 중인데요. 이 제품은 폴더블 폰이 접히는 힌지 부위에서의 부착 내구성을 가지고 있고 스크래치 방지를 위해 자가복원 기능도 넣었습니다. 또한 표면 올레포빅 코팅으로 지문을 방지하고 무엇보다 각도에 따라 투과율이 달라지면서 좌우 30도까지 시야가 차단되기 때문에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휴대폰 화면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기업 설립한 그해 이미 시중에서 유통되는 액정보호 필름보다 투과율이 93% 이상 높은 필름을 개발하며 주목받은 바 있는 이들. 자체 브랜드 론칭을 통해 앞으로도 다양한 제품군들을 선보일 예정이다.
저희 회사는 휴대폰 액세서리 분야에서 선도적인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객 중심의 가치 추구를 기반으로 고객의 신뢰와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이러한 가치와 신념으로 고객들에게 뛰어난 품질과 가치를 제공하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양한 기술과 아이디어로 휴대폰 액세서리 전문 기업으로서 성장하고 있는 이들. 앞으로 이들이 휴대폰 액세서리 전문 기업으로 대한민국의 이름을 널리 알리는 글로벌 기업이 되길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